제약을 주는 질문. 전시 관련 사업체 대표를 만난 적이 있다. 나이가 적지 않은데도 탁월성 덕분에 아직까지 현역으로 활발하게 활동하고 있는 분이었다. 난 그에게 누구로부터 이 일을 배웠는지, 어떻게 현재 하고 있는 업에서 전문성을 쌓게 되었는지 물었다. 잠시 생각하던 그는 이렇게 답했다. 전 무역협회에서 일을 했습니다. 다양한 경험을 했고 임원이 된 후에는 전시 관련 업무도 했지만 특별히 큰 관심을 갖지는 않았습니다. 늘 1년 계획이 있고 예산이 할당되어 있고 담당자들이 있기 때문에 알아서 돌아가거든요. 그런데 어느 날 새로 오신 회장님이 가을에 하는 국화 전시회를 예산 없이 하라는 겁니다. 돈 갖고 하는 전시회는 누구나 한다. 돈 없이 멋진 전시회를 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처음엔 기가 막혔습니다. 자기 돈도 아닌데 왜 있던 예산을 없애는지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그런데 방법이 없잖아요. 팀원들과 머리를 맞대고 궁리를 했지요. 그래서 질문했습니다. 돈 없이 어떻게 하면 전시회를 잘할 수 있을까? 궁하면 통한다고 생각해보니 의외로 방법이 많더군요. 몇몇 기업과 지자체는 참가비를 내고서라도 참가하고 싶어 했지요. 우리는 장소를 빌려주고 돈은 자신들이 내고 전시를 했습니다. 그의 전시회는 돈 한 푼 안 들였지만 역대 최고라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결국 돈이 없었기 때문에 성공했다는 것이다. 이게 제약이 주는 힘이다. 우리가 입에 달고 사는 말들이 있다. 일은 하고 싶은데 예산이 부족해서, 인력이 없어서, 시간이 부족해서 못한다는 말이다. 그럴듯하게 들리지만 반은 맞고 반은 틀렸다. 세상의 모든 조건이 완벽한 상태에서 일할 수 있는 사람이나 조직은 없다. 누구나 다 각자 나름의 제약이 있기 마련이다. 그런데 제약 때문에 일을 못하는 경우도 있지만 제약 덕분에 일을 잘하는 경우도 많다. 그런 의미에서 생산성을 올리기 위해서는 스스로에게 제약을 거는 질문을 던질 수 있어야 한다. 자신이 가진 것을 하나씩 없애는 질문, 더 어려운 조건을 다는 질문, 기존의 동력을 반으로 줄이는 질문 등을 던지면 의외의 성과가 나올 수 있다. 어떤 질문이 있을까? 첫째, 시간의 제약을 주는 질문이다. 내가 자동차 회사에 다닐 때 개발 기간은 보통 4년이었다. 지금 생각하면 호랑이 담배 피우던 시절 이야기다. 지금은 그때의 3분의 1의 시간으로도 개발한다는 이야기를 들었다. 개발 기간을 줄인다는 건 그만큼 개발 비용을 줄이는 것이기 때문에 기업 입장에서는 절체절명의 과제다.
시간을 많이 주면 더 잘 만들 것이다. 큰 착각이다. 시간을 무한대로 준다고 제품을 완벽하게 만들 수 있는 건 아니다. 사실 생산성이 떨어지는 주 원인은 시간이 많기 때문이다. 글 쓰는 게 직업인 나는 시간에 쫓길 때 가장 생산성이 높다. 내일 새벽까지 글을 보내지 않으면 큰일이 난다고 했을 때 가장 좋은 글을 쓸 수 있다. 스포츠도 그렇다. 스포츠는 시간 제약을 통해 박진감을 높인다. 초창기만 해도 농구는 그리 인기 스포츠가 아니었다. 그러다 1954년 24초 룰을 도입했다. 공격 개시 후 24초 안에 슛을 쏴야 하고 그렇지 않으면 공을 상대에게 넘겨야 한다는 제약이다. 이후 선수들의 활력이 증진하고 기량이 향상된 건 물론이고 농구 자체가 엄청 활성화되었다. 이러한 시간의 제약을 비즈니스에 적용해보면 어떨까? 예컨대 직원들에게 일주일에 3일만 일하는 대신 지금과 같은 성과를 내도록 하는 것이다. 생산성에 어떤 변화가 일어날까? 결과가 궁금하다. 둘째, 공간의 제약을 주는 질문이다. 난 말을 길게 하는 사람, 장황한 글은 좋아하지 않는다. 서양 책 중에 그런 책이 많다. 별 이야기도 아닌데 사설이 너무 길다. 만약 글이나 책의 두께를 인위적으로 줄이게 되면 어떤 변화가 일어날까? 트위터가 인기 있는 이유는 140자 이내라는 규칙 덕분이다. 짧게 쓰려면 많은 생각을 해야 한다. 불필요한 것은 빼고 하고 싶은 이야기를 줄일 수 있어야 한다. 공간도 그렇다. 일본 사람들은 작은 집에 살기 때문에 공간 활용에 대한 노하우가 발달했다. 작은 방을 효율적으로 쓰는 쪽으로는 입신의 경지에 이르렀다. 공간을 줄이기 위해서는 어떤 질문을 던져야 할까? 또 모든 보고서를 한 장 이내로 써야만 한다면, 모든 회의를 10분 이내로 해야만 한다면, 현재의 사무실을 반으로 줄이라고 한다면 대단한 혁신이 일어날 것이다. 셋째, 비용을 줄이는 질문을 하라. 아니, 줄이는 정도로는 안 된다. 기존 예산의 반 혹은 30%만으로 그 일을 하는 방법에 대해 질문하라. 조금 개선하는 것으로는 혁신이 안 된다. 혁신은 왕창 무리한 요구를 할 때 나온다. 이케아 경영진은 5달러짜리 테이블을 만들라고 지시한다. 말도 되지 않는 무리한 요구다. 그런데 해야만 했다. 그럼 질문이 달라야 한다. 그들은 한 가지 질문만을 했다. 이전까지 해본 적이 없던 방법으로 아주 싼 테이블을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 결국 문을 절반으로 잘라 테이블을 만들고 아래 다리를 붙이는 방법으로 해결했다. 평생 줄이라는 이야기를 듣고 살았다. 서류를 줄여라. 개발기간을 줄여라. 원가 절감을 해라. 공간을 아껴라. 그래서 본능적으로 제약에 대해 거부감을 갖고 살았다. 그런데 생각이 달라졌다. 그냥 보통 줄이는 것으로는 충분치 않다. 남들이 생각할 수 없을 만큼 왕창 줄여야 한다. 그래야 생산성이 올라간다. 어떤 질문을 던져야 거부감을 줄이면서 건강한 제약을 줄 수 있을까? 각자의 몫이다.